국민들은 다 압니다. 이 평온한 상태에서 요건도 없는, 요건도 안 되는 비상계엄 선포했는데 왜 법원만 그렇게 모르고 내란 세력을 비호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. 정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헌법과 법치주의의 최후 보루가 아니라 내란 세력 비호 세력이라고 자꾸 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내란 전담 재판부를 만들어라는 거예요. 이게 자업자득이라는 겁니다. 다른 걸 떠나서 법원이 다음 주에, 다음 주에 보도자료를 냈던데 사법제도 개편 공청회 개최하죠.
예, 그렇습니다.
그걸 보니까 주권자인 국민의 입장에서 사법, 바람직한 사법제도 개편 방향에 대해서 의견을 골고루 청취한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맞습니까? 그러면 하, 삼 일간 하는데 마지막에, 마지막에 백이십 분간 토론하는 거 보면요. 문형배 전 헌법재판소 재판관이 나옵니다.
예,
이분은 삼 년간 여덟 명 재판관 증원을 주장하는 분이에요. 법원 출신이죠.
예, 예,
그렇죠. 또 박은정 전 이화여대 교수는 법원, 법원 양형위원, 양, 양형위원이었죠.
예,
또 심석대, 세명대 저널리즘 교수도 양형위원, 양, 법원 양형위원회 위원이었죠.
예,
또 조재연, 이분은 법원 행정처 처장이었죠.
네,
차병직, 법률신문 편집인, 이분도 법원 정책자문위원, 자문위원이었죠.
예.
와, 왜 이런 사람들만 데려다가 신문, 뭐냐, 공청회를 합니까? 그러면서 국민의 의견을 듣는다고요? 국민이 없잖아요. 국민은 무슨 국민의 눈높이가 나오겠어요. 더군다나 법률신문이 지난 시월 십육일 날 대법원장 법원 출석, 국회 출석을 가지고 뭐라 했냐면 그날 그 십육일 날 기사 한번 보십시오. 뭐라고 나온, 정말 인생 바쳐 법관하는 게 무슨 의미? 너무 슬픈 날. 대법원 국정조사 본 판사들 가는 이런 입당후에 기사를 쓴 법률신문이에요. 이런 법률신문하고 같이 함께 무슨 공청회를 합니까? 이게 국민의 소리를 듣는 겁니까? 다시 한번 패널 바꾸는 거 하십시오.